손실 규모가 2,300억 원, 그다음에 손실률이 52.7%입니다. 지금 그 다음 PPT요. 지금 피해자 규모가 20만 명이 넘고 피해 규모액도 한 10조 원 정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금감원에서 파악한 것으로는 상황이 어떻습니까?
네, 저희가 뭐 작년부터 여러 가지 점검을 해왔고 지금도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.
지금 ELS가 그 국내에 도입된 지 20년이 넘었는데요. 이렇게 65세 이상의 고령자가 많았던 경우가 있나요?
어쨌든 뭐 다양한 연령대별 내지는 창구, 판매 창구 등과 관련된 현황들을 지금 조사 중이라서 저희가 검사가 끝나면 어느 정도 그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원장님, 제가 지난주 토론회 후에 저도 이 상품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좀 공부를 해봤어요. 이게 뭐 녹인형, 노녹인형 해가지고 그 다음 PPT요. 예, 그 구조가 아주 복잡하게 돼 있더라고요. 너무 진짜 금융공학 박사가 수학 박사가 설계한 <laughs> 그 금융상품인 것 같고요. 이런 파생 상품은 설계자밖에는 모를 것 같아요. 이거 판매한 은행 직원도 제대로 이 상품을 알고 판매했을 것 같지가 않은데, 예, 지금 이 파생 상품의 이런 모든 조건을 다 달성한다 그러면은 그 수익이 연수익이 얼마나 나는 구조로 되어 있나요? 원장님께서는 좀 이 수익 구조를 좀 이 파생 상품에 대해서 어떤 상품인지 좀 아시겠던가요?
예, 뭐 저는 그래도 조금 그 전에 공부한 게 있어 어느 정도 구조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뭐 파생상품 구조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분들이 아니면 설명 상당히 자세히 들어야 알 수 있는 구조인 건 맞습니다.
그러니까 설명을 자세히 들어야 알 수 있는 거기도 하고, 저는 그거보다도 이걸 판매한 은행 직원들도요, 이 상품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판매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은행 직원들이 경력이 다 보니까 좀 일천한 경력 직원들이 그 본인들 그 실적 달성 그 경쟁에 내몰려서 이 상품을 판매한 것 같던데 원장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? 다 상품을 제대로 알고서 은행 직원이 판매했다고 생각을 하세요?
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미 작년부터 계속 모니터링을 해왔고 최근 이미 본점단의 어떤 그 판매 정책이라든가 뭐 영업점에서의 판매 경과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검사가 진행 중이라서 의원님이 지적하신 문제의식을 상당히 이른 시점부터 저희가 공유를 하고 그거에 기초해서 사실관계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
예, 이 은행에 가신 분들은 투자를 하러 은행에 가지는 않잖아요. 은행은 예적금을 하러 가는 곳이고 투자를 하려면은 증권사를 통해서 증권사에 갔겠죠. 근데 은행에 가신 분들이 은행 예금, 정기적금 대체 상품인 줄 알고 이 파생 상품에 가입을 하셨다는 거예요. 이분들은 그냥 은행 예적금 하던 그 경로 의존성에 따라서 은행 직원이, 아들 같은 은행 직원이 또 뭐 아주 스마트해 보이는 은행 직원이 설명을 하니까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니 나도 이 상품에 가입했습니다. 은행 직원이 아니 우리 식구들도 다 가입했어요. 그러면은 본인들의 경로 의존성에 따라서 예적금 하시던 분들이 그 예적금을 깨서 이 파생 상품에 가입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파생 상품에 가입한 돈이 개인들이 뭐 주택 구입 자금이라든지 아니면 노후 대책 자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들, 딸 뭐 결혼 자금 이런 목적 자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조사하실 계획은 가지고 계신가요? 피해 상황 파악하실 계획 있으신가요? 연령대별로 그다음에 이 자금이 어떤 자금이었는지.
네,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 인식하시기 이전에 저희도 챙겨보고 있었고 지금 그거를 점검 중이고 은행이라는 어떤 뭐랄까 제도로서의 공간이 갖는 어떤 권위가 있다는 그거에 대해서 저도 인식을 하고 있고 다만 또 은행이라고 해서 금융투자 상품을 경우에 따라서 뭐 웰스 매니지먼트 센터가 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다양한 경우의 수라든가 어떤 소비자의 그 경우 어떤 가는 그 경과를 좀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말씀하신 점 유념해서 지금 검사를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원장님, 그 DLF 사태 때는 원금의 70%에서 80% 정도가 다 그 배상이 되었고요. 그리고 그때는 은행별로 피해 규모가 얼마인지도 다 조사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은행별 피해 규모에 대한 조사는 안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은행별 피해 규모도 조사하실 계획이 있는 건가요?
DLF는 이제 만기가 다 지난 이후에 해당 상품의 만기 시점의 어떤 손실률 등이 이제 확정이 되니까 지금 와서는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. 이 ELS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일부 만기만 도래한 상태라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뭐 다양한 방식으로 확인도 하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좀 더 그런 지적하신 부분 정도 수준의 어떤 손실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시간이 좀 지나야 숫자로서 확정될 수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원장님, 그 <clears throat> 금감원에서요. PPT 좀 넘겨주세요. 지금 그 투자자 보호장치 대폭 강화한다고 발표를 하셨고 2019년에요. 근데 회의를 3번밖에는 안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수익률 모의 실험 자료도 다 갖추고 있었지만은 이걸 피해자들한테는 제공하지 않았습니다. 제일 가장 큰 문제는 이와 같은 파생 상품의 피해 사고가 계속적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는 거예요. 우리 키코 사태 있었죠. 또 DLF 사태 있었죠. 또 이번에 ELS 사태. 재발 방지 대책 가지고 계십니까?
하여튼 뭐 19년 이후에 뭐 금소법 시행이라든가 영업 규준이나 다양한 뭐 저희 모범 기준들을 운영을 해왔는데 이번 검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이 제대로 지켜졌는지, 그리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떤 상품의 유형별 구분, 그리고 그 유형에 따른 적절한 판매 경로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, 그 부분도 우리 옆에 위원장님 계시지만 잘 모시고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